안녕하세요, 우리펫입니다. 강아지의 눈물 자국 때문에 고민이 있으신 견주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말티즈처럼 하얀 털을 가진 아가들이 유독 더 눈에 띄어요. 눈물 자국이란 강아지들 눈 밑에 생기는 자국을 말하는데요. 특히 하얀 털을 가지고 있는 강아지들은 눈물 자국이 더 눈에 띄고 냄새가 나기도 합니다. 말티즈 눈물 자국은 왜 생기는 걸까요? 오늘 티컵 말티즈 하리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가 눈물 자국이 생기면 외적으로 이쁘지도 않지만 피부 습진이나 악취가 나기 때문에 관리를 해주셔야 하는데요. 강아지의 눈물 자국은 유루증이라고 해서 코로 배출되어야 할 눈물이 눈으로 흐르거나 눈물량이 많아져서 흐르는 현상을 말합니다. 그 이유에는 첫 번째, 눈에 이물질이 들어갔을 때 눈 주변을 수시로 깨끗하게 닦아주고 눈 주변 털이 눈에 찌르지 않게끔 짧게 잘라주세요. 두 번째, 염증이 생긴 경우 눈이 빨갛고 간지러워하고 아파하는 경우는 염증일 수 있으니 동물병원에서 정확한 진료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 품질이 좋지 않은 사료나 간식. 저품질 사료에 들어있는 안 좋은 성분 때문에 알러지나 몸에 이상 반응이 생겨 눈물이 흘릴 수가 있어요. 성분을 잘 살피셔서 우리 아가들 맛있는 사료, 간식 챙겨주세요. 네 번째, 플라스틱 밥그릇. 플라스틱 그릇에 있는 안 좋은 성분 때문에 눈물을 흐르는 걸 수도 있어요. 스테인리스 그릇으로 바꿔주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다섯 번째, 알러지. 특정 음식에 대한 알러지로 눈물을 흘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이유와 해결 방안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예외 상황으로 젖니가 나는 강아지나 이갈이 시기 눈물 자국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으로 성장하면 사라지기 때문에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